저는 제테마 원주공장 생산팀 내에 있는 완제 포장 파트에서 파트장을 맡고 있는 박영준이라고 합니다. 일단 생산팀은 원액 파트랑 완제 파트 두 개 파트로 나눠져 있어가지고요. 파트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하는 일도 다르고, 저희 완제 파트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제조를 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을 하면 간단하게 파트원끼리 미팅을 해서 그날 해야 될 일, 그리고 뭐 어저께 못했던 일 해서 그날 먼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서로 의논을 한 다음에 그 일을 스케줄에 맞춰서 진행을 해서 오전 오후로 업무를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일단 저희 회사는 GMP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글로벌로 나가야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산 작업장 내에서 제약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이제 두발이라든가 이런 관리를 되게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억눌러야 되고 제한적이어야 돼가지고 아마 그 부분이, 그리고 만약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나 뭐 이런 분이 있다면 우리는 또 밤늦게까지 또 놀지도 잘 못하거든요. 다음날 생산 때문에 스케줄 컨디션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그래서 항상 주말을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좋은 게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공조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항상 작업장은 똑같은 온도와 거의 균일한 온습도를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작업장 들어가면 상당히 쾌적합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뭐 사무실에서 하시는 분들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제일 먼저 교육을 하고요. 그다음 교육만 하면 안 되니까 또 훈련도 하고 트레이닝도 하고, 저희끼리 이제 생산이 하나가 끝나면 그거에 대해서 서로 리뷰를 해가지고 잘했던 거 잘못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시면 여기는 가운만 입고 있었잖아요. 중요 작업장별로 그레이드라는 게 있어요. 단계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무균 작업장 같은 경우는 더 엄격하게 뭐 무균된, 멸균된 자재들이나 인증된 작업원들만 들어갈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grade A, B, C, D, CNC, NC 이렇게 6개로 나눠놓고 지금 각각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오신 데는 CNC, 그러니까 5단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일단 아파트를 구해주셨고요. 물론 관리비는 저희가 하지만 그 아파트 내에, 그 기숙사 내에 에어컨, 그다음 기본적인 그 가전제품들을 다 구비해 주셔가지고 지금 아주 편하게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 야구를 좋아해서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는 그런 뭐 야구라든가 스포츠 활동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가 벌써 2년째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직원들이 여가 활동은 자제하고 그냥 집에서 본인이 그냥 뭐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 바이오 쪽에 사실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사람들의 수요도 끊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람은 기대 수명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제약회사는 발전할 거라 믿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이 바이오 쪽, 제약회사 쪽을 근무를 해왔습니다. 저희 파트원들한테 할게요. 사실은 제가 여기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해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저희 파트원들도 상당히 수줍음이 많고 쑥스러움도 많이 타가지고, 근데 이번 기회를 더불어서 저희 파트원들한테 고생이 많다, 그리고 지금 회사가 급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파트원들이 사실은 여기가 첫 직장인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시행착오를 상당히 많이 겪었어요. 저도 많이 도와주고 이렇게 좀 보살펴주고 이런 따뜻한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저도 좀 과묵한 성격이고 무뚝뚝하다 보니까 그런 걸 잘 못 챙겨준 것 같아가지고 이 기회를 더불어 지금까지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잘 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